이게 더 무서운 것 같아. 그냥 이거 틀고 다닐래. 아, 저 너무 무섭네 방금 그거. 와, 저거 틀고 쫓긴다 생각하니까 방금 소름 돋았어요 진짜. <clears throat> 아, 내가 먹었나? 일로 가야지. 가서 백동각 쫙 주고. <clears throat> 감시 카메라 또 저 저러고 있어. 자, 이렇게 JK를 누르면은 내 근처에 누가 있는지도 볼 수 있어요. 현재 없고 파밍지만 엄청 있네요. 파밍이나 계속 해야겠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넘어가고. 생성이 안 됐네. 처음 게 생성이 돼야 되는데. 누구냐? 누가 되게 뭔가 맛있는 게 맛있게 먹었는데. 나도 좀 주면서 먹지 진짜. 어디서부터 내가 파밍을 했더라? <laughs> 아, 이거 뭐야, 카메라 자꾸 왜 쫓아다녀. 오케이. 12개 모았네. 다시 돌아가야겠다. 아씨, 다 깠어. 씨, 나 주는 줄 알았어 진짜 방금. 순간 설렜다. 주는 줄 알고. 이게 왜 생성이 안 되지? 생성 될 건데. <clears throat> 아, 무섭다. 아, 으슬으슬해 또.
어? 한번 생각해봤는데 진짜 이렇게 넘어갔는데 앞에 괴물이 떡하니 얼굴 보면서 안녕 이러고 있으면 되게 웃기겠다. 아, 순간 상상했어. 어후. 야, 생각했는데 진짜 무섭겠다. 오후, 어우, 으슬으슬 떨려. 근데 내가 이 정도 모았으니까 애들도 이 정도 모았을 건데. 한번 오늘 최단 기록 찍어봐. 뭐야? 숙주가 깨어났습니다. 뭔 소리야? 어? 숙주는 뭔 소리야? 어? 어? 어, 깜짝아, 씨. 물음표 뭐야 이거? 어? 웬 숙주? 어? 어? 나 저런 얘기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뭐 숙주가 있어? 어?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지? 숙주하고 별빛이가 죽은 거하고 좀 뭐 있나? 그게 연관성이?
뭐지? 뭐지? 그 연관성이 있나? 일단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어디지? 이쪽이다. 어? 왜 이렇게 쪼개? 어? 무섭게 왜 저래? 어디있지? 어?
아, 잠시만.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도깨님 있어요.
아, 저쪽에 도깨 있어요?
네. 10초 동안 안 움직인다 해가지고.
진짜 있네. 이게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안녕. 나 숙취되고 처음 보는 거지?
숙취가 뭐예요? 어, 뭐야 이거, 뭐 얼굴 왜 이래?
에? <laughs>
아니 얼굴 왜 이래 이거?
안녕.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아파? <laughs> 아, 그 얼굴 왜 이렇게 무서워요? <laughs> 아니, 걔 왜 얼굴 왜 그래?
아, 아, 어때?
아이, 뭐야, 왜 그래요?
<laughs>
진짜 뭐야, 얼굴 왜 저래?
도망가.
아니, 얼굴 왜 저래, 진짜. 얼굴 개빠았네, 진짜. 아, <clears throat> 아니, 무슨 얼굴이 저래요?
잡아먹어야겠는데?
저 맛없어요! 저 맛없어요! 저 고양이라 맛없어요! 안 씻었어요! 저 한 100년 안 씻었어요! 꼼수! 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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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수? 안 되네?
아?
와! 와, 살았다! 와, 살았다!
아? 아? 뭐야? 어? 에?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저 아무 잘못 안 했어요. 아니, 잘못했.
나랑 얘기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굳이 피하네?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야. 다 들어줄게요. 다 들어줄게요. 다 들어줄게요.
도망가는 놈한텐 잡아먹을
아, 멀리서 얘기해, 멀리서!
아,
원래 대화는 멀리서 하는 거야.
그치. 뒤에 안 보일 거야.
뒤, 바로 뒤에 있었어.
헤.
아니, 얼굴 왜 그래요, 진짜? 얼굴 개너무하잖아, 저건.
헤헤. 가야겠는데.
아, 진짜 개너무하네. 어떡하지? 아, 여러분 어떡하죠? 아, 진짜 개고민되네. 벽생성, 벽통과, 은신. 여보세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저, 에?
안녕하세요. 어떻게 들어가요, 여기?
그거 클릭해서 들어오면 돼요.
아, 들어가면 돼요?
예, 이거 이렇게 이거 누르면 되거든요. 이거. 하나 눌러봐요.
아, 저는 왜 안 되죠?
왜 안 돼요?
모르겠어요. 여기 안 들어가지는데요?
근데 이 근처에 네펜더스 있지 않았어요? 분명 있었는데.
아까 이상한 실물 보긴 했는데.
어디로 갔어요, 걔?
그게 접니다.
아, 씨! <laughs> 아, 깜짝 놀래라, 씨. 아니, 개 너무하잖아. 이거 별빛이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잠시만요. 별빛이를 깨워보겠습니다. 지금 잠수거든요. 어, 뭐야? 뭐야, 왜 안 움직여? 님 거기서 스킬 쓰지 마시죠. 무서우니까. 뭔 선물이야?
아, 이거 아까 받은 거 갈게.
아, 먹었대. 먹어버렸대. 먹었대. 먹었대. <clears throat> 자, 이거 별빛이 살리는 게 나을까? 아, 이거 어떡하지?
이제 관리자님 살아있나요? 밥 먹으러 간 것 같은데 맞죠? 컨텐츠 도중에 밥을?
예. 이제 너 하나 남았다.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야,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 갔나? 어? 잠깐만, 저기서 저기 열리면 난 빨리 도망가는 게 맞잖아. 아유, 제 생각 지금 반응 아니었는데. 아씨, 싸울 생각으로 뻔한데. 아, 좀 에러사항이네. 아, 어떡하지? 휴터님도 죽고 남은 게 나네. 아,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잠깐만, 어떡하지? 이거 내가 질 것 같은 이 더러운 기분 뭐지? 아, 힘 포션 안 파나? 오, 순간에 걸렸어요. 아, 이게 쟤한테 그게 스킬이 있어가지고 그 스킬이 좀 무섭긴 함. 아, 좀 파밍하면서 생각을 하고. 4번. 일단 제 근처에 없고요. 여보세요? 야, 어딨냐 내 팬?
나 불러온 거야?
어딨냐?
나 여기 있는데?
잡을 수 있냐?
아, 아마도? <laughs>
아! 졌어! 진짜! 아!
해, 해, 해,
아, 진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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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피 몇 남았었어요?
피 한 칸이요.
개까비, 아, 개까비.
다 먹었다.
아, 저렇게 했어요. 아, 근데 저 뭐야, 왜 이렇게 무서워, 저 얼굴?
하.
되게 자연스럽게 움직인다, 저거. 개쩐다. 아, 예. 자, 여러분들 오늘의 우승자, 예. 아유. 중앙님 어딨죠? 일단.
앙, 해,
2대 괴물 우승 도깨. 밑에 쓰고 싶은 말 하나 쓰세요. 네.
해,
디스코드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이거 이 컨텐츠 하면 할수록 너무한 것 같아. 아, 한 판은 저쪽이에요. 사람은 뒤쪽이에요. 사람 뒤쪽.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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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까먹었다. 아, 오늘, 아, 개까비. 자, 여러분들 오늘 출시한 그 지형을 봐야 되는데 오늘 볼까요?
아, 이거
아니면 다음에 볼까요? 어떡하지?
오늘은 빠르게 쓰겜 당했으니까 다음에 봅시다.
아, 근데 괴물이 숨겨놓으면 그것도 보긴 해야 되는데. 어디죠?
알겠습니다.
도깨님 어디죠? 그 가서 TP 좀 해주세요.
아,
<clears throat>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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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지역인데.
여기 있다.
그 뭐지?
여기. 여기 그냥 TP를 해드릴게요. 여기서 어디다 숨겼었나요?
아, 자, 이거 타임셋 0.
아,
자, 이게 여러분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정글 진영입니다.
여기.
와, 씨, 저따 숨겼다고? 잠깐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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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잘 보이는 데서 숨겼는데.
와, 보이지도 않네?
밑에서 보이지도 않습니다.
해, 해.
뭐야, 이거. 응?
에?
뭐지?
에?
됐다. 와, 이거 못 찾아, 여기서. 어떻게 찾아, 저걸.
입구에서 잘 보이게 해뒀는데. 에, 에,
야, 여기는 진짜 숨기기 너무 좋다.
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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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쟤는 진짜 식물이 된 놈만 바보가 됐네.
<laughs>
식물이 되더만, 식물이 되더만 진짜 바보가 돼버렸네. 아, 개꿀. 자, 여러분들 오늘 미궁, 자, 우승은 도개님입니다. 와, 저 게임을 진짜 무섭다. 아, 진짜 비명 여러 번 질렀다. 심장 아파. 아. 자, 그리고 저거의 제작은 사팽님이 해주셨어요. 우리의 사과펭귄 아저씨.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는 언제나 다음 재미있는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빠빠요. 뭐야, 여기 느낌표가 있네.